어? 아이가. 아, 이쪽으로 왔다. 저기 본다. 아, 다시. 음.
I could be your love, baby. Let me see your heart. You could be my love, baby. Come to my heart, come to me. I want you, come to me.
선장님 좌대에 자리 있습니까?
자리
하나도 없습니다.
여기 미법좌대. 제가 하동 대치좌대 가려고 그랬었는데 사람이 꽉 차서 못 들어갑니다. 그래서 미법좌대, 금남면에 위치한 미법좌대라는 곳입니다. 지금 저 배를 기다리고 있는데요. 어, 어차피 어, 날물 시작됐습니다. 아, 들물 시작됐습니다. 아, 날물 시작됐나? 아, 들물 시작됐나? 들물이가 날물이가? 예, 아무튼 예, 어쨌든 물돌이 끝났고 지금 천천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혼자 지금 있습니다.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금 이따가 좌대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드디어 왔습니다. 미법좌대 삼 번 좌대 되겠습니다. 보이십니까? 삼 번 좌대 보겠습니다. 이렇게 의자도 있고 쓰레기통도 있고, 아, 방이 이렇게 또 준비되어 있네요. 와, 소화기, 김치 냉장고입니까? 아이고야. 오, 냉장고인데 자동은 안 되는 듯 시원하지 않고. 자, 이런 냉장고도 있고, 그리고 비닐꼭지 튜브. 먹구름이 몰려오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, 바람 소리 들리십니까? 바람은 조금씩 붑니다. 많이 붑니다. 아, 계시지? 아, 장난 아닌데. 오늘은 어쩔 수 없이 실내 방송. <laughs>
I could be your love, baby. Let me see your heart. You could be my love, baby. Come to my heart, come to me. I want.
덴마에 도착해서 지금 우리가 낚시를 한번 즐겨보려고 합니다. 앞에 왔던 팀들은 몇 마리 잡았다 그럽니다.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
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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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숭어, 역시 또 숭어 조사합니다. 후다닥. 아, 까비. 아, 좀 무지 힘들겠네. 맞다, 이거 좀 갑시다. 감시. 그렇지. 갔습니다. 여기, 제일머리.
또 해야 돼요.
아, 축하합니다. 감시 연수했습니다. 후다닥은 숭어. 아, 이거 맞지? 어? 아이가. 아, 이쪽 왔다. 저기 오씨. 아, 다시. 음. 낚시터 두 동강 이 아픈 모습을 보이기 싫었는데, 아, 아, 두 동강 하겠습니다. 오늘 잡은 조과입니다. 숭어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, 다섯 마리. 그리고 전갱이 크죠. 씨알도 큽니다. 전갱이 씨알 커요. 두 마리. 그리고 감시 두 마리. 이렇게 잡았습니다.